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우스 반올림 함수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가우스 반올림 함수는 이것인데요. 얘는 이제 x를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한 정수입니다. 음, 이때 x의 범위가 이럴 때 경우랑 x의 범위가 이럴 때 두 가지로 나눌 건데, 얘는 m 플러스 이분의 일이고 x 플러스 이분의 일, m 플러스 이니까 가우스 x 플러스 이분의 일이 n이 나오고, 얘는 m 플러스 일이 이렇게 나오므로 m 플러스 일이 나옵니다. 어, 일단 이게 가우스 반올림 함수이고, 어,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자면 가우스 x가 소수 첫째 자리에서 내림한 거잖아요. 결국에 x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니까. 어, 그러니 소수 둘째 자리에서 내림한 거는 십분의 일 곱하기 어, 가우스 십 엑스인데, 뭐 예를 들어서 x가 삼 점 사칠오이라고 했을 때 십 엑스는 삼십사 점 칠오이잖아요. 어, 가우스 삼십사 점 칠오이는 삼십사인데 여기다가 십분의 일을 곱해주는 거니까 삼 점 사가 됩니다. 삼 점 사가 되니까 어, 이제 소수 둘째 자리에서 내림한 겁니다. 또 십의 자릿수에서 내린 거는 반대로 어, 백 곱하기 백분의 일 x 이렇게 하겠습니다. x의 일의 자릿수랑 십의 자릿수 구하는 방법은 x 마이너스 십분의 십 곱하기 십분의 일 x인데 이게 십, 십 곱하기 십분의 일 x가 어, 소수 첫째 자, 에, 첫째 자리에서 에, 일의 자릿수에서 내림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x에서 이걸 빼면 어, 답이 x 일의 자릿수가 나옵니다. 그리고 x 십의 자릿수는 어, x의 십의 자릿수까지 한 거에다가 십의 자릿수니까 십분의 일을 곱해줘야 되죠. 네, 지금까지 반올림 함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